자, 덕암 축구장에서 쪽문 나오면은 목상공원이 바로 시작되죠. 오늘은 저 목상공원에 한 10여 년 이상 이렇게 산책하면서 가장 산책하기 좋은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. 여기도 한 4, 5년 정도 조경관리를 했죠. 아카시아나무 집중적으로 베서 위에 소나무들 죽어가는 것도 싹 다 그늘을 제거해서 호젓하게 만들었고요. 어제 밤새도록 비가 와서 숲이 좀 촉촉하게, 지금 이제 저녁 먹고 6시 반이라 사람들이 거의 없죠. 여자분들은 거의 이제 끝났고 남자분들만 나처럼 혼자 가끔씩 돌아다니는데, 이 시간대가 아직 해지려고 하면 한 1시간 더 남았고, 그래서 호젓하게 산책하기에 평일에 제일 좋은 시간대죠. 흙도 좀 빨갛게 황토흙이죠. 여기 계룡산에서 발원돼서 그 대둔산에서 다시 계족산으로 해서 금강에서 딱 끝나는 계룡산 산의 마지막 봉우리입니다. 그래서 여기가 끝나면 이제 한국 타이어 자리에서 이제 금강하고 만나면서 거기서 이제 그 계룡산의 산태극과 수택이 만나는 지점이 한국타이어가 그 중에 한 지점이 되는 거죠. 자, 저쪽으로 가지 말고 이쪽으로 가면은 좀 더 호젓하죠. 자, 저기도 아카시아 나무 하나 죽여서 채광량을 확보했죠.
자, 요 갈림길에서 요로 가지 않고 요쪽으로, 이거 최근에 개척한 길인데 제일 조용하고 그 옆에 경부고속도로 자동차 소음이 많이 차단이 돼서 이거 빗길에 좀 많이 또 쓸려 내려갔네. 이게 해마다 이렇게 계속 쓸려 내려가면서 그래도 이렇게 도로가 계속 유지되는 게 참 신기하죠. 어? 그래도 수천 년을 이렇게 흘러 내려갔을 텐데. 자, 카메라는 롱테이크로 찍습니다. 자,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완전한 평지입니다. 이렇게 딱 봐도 숲길이 아주 좋죠. 특히 여름 햇빛에 낮에 와도 그늘이 잘 형성되어 있어서, 또 대부분이 소나무 숲이라서 소량기도 솔솔 나죠.
소나무가 좋은 게 사계절 한겨울에도 사시사철 푸르른 게 일단 제일 좋고, 또 한여름에 가물어도 이 소나무가 침엽수라서 물을 그렇게 많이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웬만한 가뭄에도 잘 버텨내고, 그게 두 가지가 제일 장점이죠. 한 가지 더 장점이 또 뭐가 있나? 아, 이거 조경 전문가인데도 소나무의 장점을 또 찾질 못하겠네. 그래, 굳이 찾자면은 추사 김정희 말처럼 그 첫 번째 장점인 상록수에서 또 선비의 절개를 느낄 수가 있죠. 그래서 세한도의 말처럼 겨울이 와야 송백이 푸르름을 알 수가 있죠. 지금은 사방이 다 푸르르죠. 오만 자풀들도 다 초록을 자랑하는데, 겨울이 돼봐야 나머지는 다 누렇게 뜨고 오직 소나무만이 변함없는 충절을, 어떤 일관성을, 그리고 또 어떤 선비로서의 그 품격과 그 자질에 대한 성찰을 얘기를 하는 거죠. 옆으로 다 이렇게 배추밭 같이 이렇게 동네 주민들이 이렇게 텃밭을 만들어서 이런 텃밭을 만들기를 이렇게 산책로가 잘 유지가 되는 게 아닌가, 그런 장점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. 자, 여기서도 절로 가지 말고 절로 가면 고속도로 소음이 나오니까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숲속의 나뭇잎들이 소음을 굉장히 많이 막아주는 방음제 역할을 하죠.
자, 8분 걸으니까 여기 덕암 축구장 중간으로 탈출하는 통로가 있고, 저는 좀 더 걷기 위해서 한 번 더 직진하는 걸로. 자, 여기서부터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지금은 날씨가 흐려가지고 조금 약간 어두컴컴한데 햇살 좋은 주말 낮에 오면은 정말 좋습니다. 맑은 햇살에 여기는 그늘이 져서 그 숲의 그 그늘이 너무 멋지죠. 자, 이것만 봐도 10분이 넘어가네요. 적당한 속도로 이렇게 걸으면 저녁 먹은 거 소화도 될 겸, 운동도 될 겸, 힐링도 할 겸, 살도 빠지고 건강도 좋아지고 1타 5피네. <laughs> 아, 배운 사람이 그런 말 써도 되나? 아, 됩니다. 학사 위에 석사가 있고 석사 위에 박사가 있는데 박사 위에는 학자가 있습니다. 박사는 박사 논문을 쓰면 다 박사가 되지만, 내가 볼 때는 박사 중에서 박사를 끝나고 나서 다시 논문을 쓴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하다.
교수가 되지 않는 이상은 그냥 취직해서는 그냥 연구원으로 그냥 활동을 하지 않나. 자, 여기까지 해서 하고서 이제 다시 덕암 축구장으로 턴하도록 하겠습니다.